당신이 모르는 사이 Z세대는 이 앱에 빠졌습니다. 요즘 MZ세대가 열광하는 앱 TOP10 지금 공개합니다. 10위 포러스트. 공부할 때 이 앱 없으면 집중 안 돼요. 9위 레몬8. 요즘 감성 인스타 트렌디한 콘텐츠 천국. 8위 BREAL. 진짜 내 모습 가식 없는 SNS 끝판왕. 7위 플로팅. 감정기록 일기 셀프 케어까지 다 된다. 6위 스레드 스레즈. 트위터 대체제 Z세대 소통 놀이터. 5위 위버스. 팬과 아티스트가 직접 소통하는 K- 팬덤 필수 앱. 4위 틱톡. 설명 생략 가능 Z세대의 주 무대. 3위 플립. 학교 수업도 요즘은 영상으로 학습용 SNS. 2위 핀터레스트. 감성 찾을 땐 여기 mood board의 성지. 1위 제페토. 아바타 꾸미고 메타버스 세상 여행까지. 이 중 몇 개 쓰고 계셨나요? Z세대의 앱 선택엔 이유가 있습니다. 다음엔 어떤 트렌드가 뜰지 지식의 상자에서 함께 확인해요.